안녕하세요. 예, 지난 영상 한 두 번 정도 가벼운 얘기 했는데 되게 재밌으셨나 모르겠네요. 어, 학원 관련 얘기를 다시 조금만 더 해보려고 그래요. 그래서 무슨 얘기 할까 참 고민을 좀 했었어요. 그러다가 아, 요 학끝의 사연, 예, 하루에 끝장내기, 예, 요 얘기를 좀 해볼게요. 음, 학끝은 이제 파이널 교재죠. 음, 그 전에 이제 학원에서 굉장히 또 그 성행하던 강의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 그걸 일일 특강이라고도 했고 또는 뭐 설날 특강이라고도 했어요. 이제 구정 설 기준으로 하면 일 차 시험이 얼마 안 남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뭐, 어, 집에 가봐야, 자, 어른들 모이면 어른들이 이제 젊은 사람들한테 대표 스트레스, 너 취직했냐? 공부 잘 되냐? 합격했냐? 이거잖아요. 장가는 언제 가냐? 시집은 언제 가냐? 젊은 사람들 그거 듣기 최고 싫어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 마음도 달랠 겸 이 설날 전후로 일 차 대비로 과목별 이제 마지막 정리하는 이 강의들을 열었단 말이에요. 자, 그 당시에 그 강의들 수강생이 엄청 많았어요. 근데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볼래요? 그 일 차 대비로 정리한다고 할 때 하루 만에 한 과목을 다 정리한다. 이건 참 물리적으로 쉽지가 않죠. 음, 그나마 그 강의를 통해서 효과를 많이 볼 수 있는 과목이 뭘까요? 네, 상법이에요, 상법. 그래서 상법 강의는 정말 인기 좋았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 학원에서 김학묵 선생님 같은 경우에 가장 피크일 때, 그때는 한 팔백 명 정도 수강했었어요. 팔백 명. 예. 근데 그 일특강이 약간 이제 신비 마케팅 이런 걸 좀 활용하기도 해요. 특히 이제 상법은 그게 강했어요. 자, 교재를 이제 프린트물로 하거든요. 정식 교재가 아니고 프린트물로 하는데, 상법 같은 경우는 그냥 오엑스인데 문제만 있죠. 답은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이제 그때 상법 선생님은 그 자료 막 유출 이런 것도 굉장히 통제를 엄격하게 했거든요. 근데 뭐 답도 없는데 유출돼봐야 뭐 그게 큰 문제가 될까요? 아무튼 그런 기억이 나요. 그래서 이제 지금처럼 강의실에 모니터들이 이렇게 다 장착돼 있던 시절이 아니에요. 그럼 팔백 명이 동시에 수강하려면 메인 강의실 한 이백오십 명 들어간다 해도 나머지는 딴 강의실에 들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어, 요 상법 하기 전날은 업자 불러다가 자, 이 강의실마다 이 스크린 다 설치를 하고 테스트하고 그리고 이제 강의하고 뭐 그러던 시절이에요. 자, 그때 이제 과목별로 편차가 있지만 정말로 그땐 일일 특강이었어요. 어떻게 해서든지 하루에 끝냈단 말이에요. 저 같은 경우는 빨리 끝나면 아홉 시 반, 늦으면 그게 점점 늦어져요. 해가 갈수록. 아무래도 이제 분량이 조금씩 늘어나니까. 그래서 뭐, 어, 막판에는 뭐 한 열한 시까지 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 또 정말 늦는 선생님들은 새벽 한 시에 끝났다 이런 얘기 들은 것 같아요. 하루에 끝낼 당시.
그럼 이제 대중교통 끊기면 가야 되잖아. 그러니까 열한 시쯤 되면 애들이 쭉 빠져나가는데 일부 학생들이 끝까지 강의 듣잖아요. 막 새벽 한 시까지. 그러면 그때 어, 택시비도 막 줬다 이런 얘기도 들은 것 같아요. 자, 그러다가 자 이제 이건 너무 이제 하루에 끝내는 게 어려운 상황이 되니까 그 다음부터 뭐 이틀로 나눠 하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이제 변형해서 운영이 돼 왔죠. 음, 그러던 차에 음, 제가, 제가 바로 이 하루에 끝장내기 교재를 어, 최초로 내게 돼요. 이 하루에 끝장내기 타이틀은 제가 만든 거예요. 이거 상표권 등록도 돼 있어요, 여러분들. 이거 탐난다고 나중에 뭔가 교재 쓰면서 이거 쓰시면 절대 안 돼요. 상표권 <laughs> 등록도 돼 있어요. 그 이천구 년도에, 이천구 년도 연초에 이 교재를 내서 이제 이 교재로 전 강의를 했거든요. 음, 제가 의도한 건 두 가지예요. 자, 첫 번째는 저는 좀 교재를 좀 중시해서 또 이 프린트물로 이게 수업 듣고 나면 사실 한번 보고 다 버리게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자, 좀 제대로 된 교재 가지고 하자라는 게 첫 번째 취지였고, 음, 두 번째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당시 일일 특강은 뭐 신비 마케팅 비슷한 걸 해서 뭔가, 예? 수업 들으면 큰 도움 받고 안 들으면 큰일 날 것 같은 막 이런 분위기를 조성하기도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완벽하게 오프라인 강의만 했죠. 자, 근데 시대가 벌써 이렇게 많이 변했잖아요. 시간이 또 많이 흘렀잖아요. 그러니까 아, 얘도 온라인 강의를 그 여는 게 맞지 않냐. 그래서 정식 교재 출간하고 온라인 강의 서비스도 제공하자. 아, 그런 두 가지 의도로 제가 이 책을 출간을 하게 됐어요. 지금은 뭐 너무나 유명한 시리즈가 됐죠. 음, 여담 말씀드릴까요? 비슷한 시기에 책을 낸 분이 또 한 분 계셨어요. 맞춰보실래요? 저와 비슷한 시기에 자, 일일특강 교재를 책으로 낸 분이 있었어요. 예, 김땡덕 회계사 <laughs> 재무회계가 그때 예, 출간이 됐는데 그 재무회계는 타이틀이 뭐였는지 아세요? 예, 당일치기였어요. 당일치기. 그래서 이게 일일특강 교재에 맞게 자, 책 제목을 붙여야 되니까 그분은 당일치기, 저는 하루에 끝장내기. 누가 이겼어요? 하루에 끝장내기가 완승을 거뒀죠. 자, 김땡덕 선생님이 한 이 년 정도 당일치기로 교재 출간했었는데 한 삼 년 차쯤 되니까 슬그머니 찾아오셔서 아, 나도 그 이름 좀 쓰면 안 됩니까? 그래서 아이고 쓰세요. 어, 그런 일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책을 내고 나서 음, 그 다음 연도 이천십 년도에 또 두 분이 프랜차이즈 좀 내달라고 요청을 해요. 자, 우리도 제목 쓰게 해달라. 우리도 책 내야 되겠다. 그 두 분은 또 누구였을까요? 예, 원가 임땡진 회계사하고 세법, 자, 주땡교 세무사. 자, 이 두 분이 하루에 끝장내기 허가해달라. 그래서 윤호했죠. 그래서 이 년 차에 이 두 권이 나왔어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삼 년 차 그때 나머지 과목들, 막 경제학, 경영학, 상법 이러한 과목들, 뭐 최근에 뭐 정부회계 하다못해 회계 감사까지 막 갖다 쓰더라고요. 나머지 분들은 저한테 사실 허가를 받지 <laughs> 않았거든요. 근데 막 갖다 쓰더라고요.
그럼 하루에 끝장내기의 이 혜택을 가장 많이 본 분은 누군가요? 예, 주땡규 세무사죠. 자, 세법. 자, 세법은 다른 학원에 그런 거 없잖아요. 나머지 과목들이 이제 이 시리즈가 워낙 이제 유명해지고 수요가 많으니까 다른 학원들에서도 이제 교재 내고 있잖아요. 뭐 일특, 파이널 이런 식으로 교재 내고 있잖아요. 근데 세법은 아직도 요 주땡규 세무사 요것밖에 없죠. 다른 학원에 일특 교재 있나요? 전 모르겠네. 어, 없죠. 없을 거예요 아마. 그 대신 이분도 고생 많이 하는 거예요. 자, 세법 선생님들은 한 십이월부터 이월까지는 뭐 죽어나요. 개정세법 반영해서 책을 다 새로 내야 되기 때문에. 근데 일특이 하나 더 끼어들면 이것 때문에 해야 될 일이 또 확 늘어날 수밖에 없는데, 워낙 뭐 인기가 좋으니까 최우선으로 이 작업을 하죠. 그래서 혜택 가장 많이 받은 분이에요. 그래서 가끔 농담 삼아, 아, 이 로얄티 이제 줄 때 되지 않냐 그랬는데 그 로얄티 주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최근에 들은 얘기거든요. 올해 좀 접수 인원이 많았죠. 예. 올해 학급 지금 세무사는 아직 시험 안 봤잖아요. 세무사 수요가 반영 아직 되기 전이라고 봐야 돼. 회계사 수요만으로 예, 만 권 넘게 나갔다 그래요. 지금 회계사 수요만으로 만 권 넘게. 작년은 회계사 세무사 합해서 만 권 살짝 넘었다 그러고, 올해는 회계사 수요만으로 만 권을 넘었다 그러니까, 예, 언젠가 톡톡하게 대가를 치르셔야 되는데, 이게 너무 오래된 일이라 그 고마움이 <laughs> 마음속에 별로 남아있는 것 같지 않아요. 그래서 하루에 끝장내기라는 게 역사적으로 어, 이런 식으로 이제 시작이 됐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하루에 끝장내기 학끝. 자, 이 타이틀은 김민환이 만들었다. 아, 요게 이번 영상의 결론이에요. 예, 그래서 일단 이번 영상은 학급 시리즈, 아, 요걸로 좀 마무리 할게요. 그 다음부터 무슨 얘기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뭐 이후에 학원들 변화가 조금 있긴 하지만 사실 뭐 앞선 영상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가 이후 일들에 대해서는 잘 아는 게 없거든요. 그래서 학원 역사 쪽은 음, 그 위너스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어차피 이제 나무는 그냥 미래 그대로 넘어온 거니까 뭐 이후에 선생님들 한두 번씩의 학원 간 이동 정도 빼고는 뭐 특별히 말씀드릴 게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다음 영상에서 그냥 그 부분 쭉, 음, 그럼 한 몇 년, 한 오 년치를 순식간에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음, 그렇게 해서 마무리 정리하고, 그리고 이제 어, 그 다음부터는 단발적으로 제가 다시 생각나는 일이 있으면 이제 스토리가 연결, 어, 시기별로 연결되는 구조가 이제 되긴 어려울 것 같고, 그 단발적으로 생각나는 것들이 있으면 추가 영상을 그 제작해 보는 걸로 그렇게 한번 해볼게요. 예, 영상 마치겠습니다.